안녕하세요. 민수양봉원의 중고장터입니다. 자, 오늘도 종봉 소식이 있습니다. 오늘은 울진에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. 최근에 그 좋은 벌들도 많이 나왔지만은 오늘 그 나온 것 중에 좀 최고봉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6매 30군, 5매 50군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데요. 가격도 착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평균적으로 봉판은 5매벌 같은 경우, 요즘 저희들 같은 경우 보니까 5매벌 같은 경우는 벌이 어느 정도만 따라준다면은 한 4매까지는 봉충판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그 정도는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6매벌 같은 경우도 5매벌에 비하면 조금 더 좋겠죠. 전체적으로 5매벌도 뭐 4매 이상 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울진에서 30군, 6매벌이 30군, 5매벌이 50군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. 가격도 착합니다. 벌 양에 비해서 가격도 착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좋은 벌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딱 가지고 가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울진에서 30군, 50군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. 좋은 벌 한번 구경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영상까지 보시겠습니다.
제 뒤에 5매벌까지 보고 계시는데요. 착봉 상당히 좋습니다. 제가 요즘에는 뭐 착봉이 저렇게 붙기가 쉽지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착봉이 저 정도 좋은 벌이 이렇게 오랜만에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들춰보면은 뭐 벌이 엉성한 경우가 많은데요. 착봉 상당히 좋습니다. 착봉 좋고 봉판 좋은 거 찾으시는 분 연락 한번 주시면 되겠고요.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상담하시면 되고요. 더보기에다 가격 제시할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민수네 중고장터에서는 남는 벌 여유벌을 소개해드리니까 또 여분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을 한번 주시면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울진에서 6매벌 30군, 5매벌 50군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